상처는 아물 때가 더 아프다. 윤수자. 삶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시기는 어떤 일로든 마음의 상처를 입을 때가 아니고 아물어 갈 때다. 습관에 젖지 말고 아는 체 하지 말고 심한 간지러움을 잘 참아내야 한다. 그 시간이 더 아프고 그 시간이 더 괴롭고 간절하기 때문이다. 흔적이란 바로 그때 생기는 것이니까. 상처도 아픈 시간들의 아름다운 열매다.